자, 자, 아이들하고 물놀이 왔는데 위험하게 이 말벌집이 다리에 붙어 있었습니다. 지금 어, 보시면 제가 계속 어제 저녁부터 벌이 날라와서 봤더니요. 자, 저기 지금 다리죠? 다리인데, 자, 보시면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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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다리 위에 저렇게 말벌집이 엄청 크게 있었습니다. 네, 지금 거의 돌로 맞춰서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바닥에 떨어진 거를 벌을 토치로 다 죽이고 지금 애벌레만 따왔습니다. 이게 애벌레가 굉장한 고단백이어서 이 후라이팬에 기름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완전 고단백입니다. 단점은 많이 먹으면 줄줄 셉니다.
설사.
새. 자, 샌다는 점 알고 계시고요. 여기 보시면 자, 살아있습니다.
음,
이렇게 꿈틀꿈틀하죠? 꿈틀꿈틀. 요것들이 나중에 부화되면 얼마나 많은 말벌이 나오겠어요. 지금 여기 지금 하얗게 집이 있는 게 전부 말벌집입니다. 토치로 끄실러 가지고 탔는데요.
음,
여기 보시면 막 꿈틀꿈틀합니다. 꿈틀꿈틀. 네. 꿈틀꿈틀하죠? 꿈틀꿈틀. 음.
그지, 그지.
엄청 꿈틀꿈틀하죠?
음.
요게 이제 이 집하고 애벌레하고 벌이랑 같이 다 보면 노봉방주입니다. 얘가 허리 통증에 좋고 어떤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벌이랑 집이랑 애벌레랑 같이 담는 게 노봉방주고요. 말벌만 잡아서 담는 게 노봉주입니다. 노봉주. 자, 이렇게 보시면 꿈틀꿈틀꿈틀하죠. 자, 요걸 몇 개 볶아서 술 한잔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애벌레를 이렇게 뺍니다. 빼서 진짜 너무 많이 먹으면 진짜 설사합니다. 설사합니다. 쭉쭉쭉쭉 설사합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주 고단백, 엄청난 고단백이어서 많이 먹으면 진짜 설사합니다. 설사.
아, 뜨거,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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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튄다, 튄다.
손이 핸드폰, 핸드폰.
애벌레 수분기가 있으니까 계속 튑니다. 튀어. 아, 비유가 약하시거나 좀 혐오할 수 있으니까, <laughs> 혐오스러울 수 있으니까 <laughs> 비유가 약하신 거는 시청 금지해 주시죠. <laughs> 아, 아주 많습니다. 상당히, 아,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오, 꿈틀꿈틀. 번데기 먹는 거나 같아요. 뭐, 여기까지요. 번데기하고 비슷합니다. 번데기도 애벌레고, 얘도 애벌레고. 이거는 이제 먹고 남은 거는 담금주 술을 담겠습니다. 자, 이 담금주 또 여기 친구가 가서 바로 사왔습니다. 자, 친구를 위해서 자, 담금주를 담아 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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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담가 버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담습니다. 아이, 자, 이렇게 잘,
더 따라내야겠다, 술을.
아니, 그래서 밀어 넣고, 밀어 넣으면 좀 하는 거야. 오, 이거 벌 생겼어.
어, 벌써 벌, 애벌레 나올라고네, 이제.
어, 음, 이제 벌 성충 돼가지고,
안 보이는데?
음,
여기 있다. 나오는 여기.
안 날라갔어? 어, 여기 나왔구나. 벌써, 벌써 이렇게 벌이 돼서 나왔어.
음.
아, 그러나, 너는 그냥
너는 그냥, 너는 그냥 술로 들어가.
들어가세요. 슉!
<laughs>
담그면 끝나. 야, 애벌레가 많아가지고, 와, 색깔, 색깔 엄청난다.
그러니까, 제대로 되겠는데, 야? 아, 뿌개니까는 막, 나온 애들 몇 명 있다.
뿌옇게 나오지.
여기 많이 있네.
응?
봐봐, 여기 봐봐.
음, 음, 벌이 막 나오네, 이제.
많이 있네. 좀 더 따라내야겠다.
음.
벌써 색깔이 뿌얘졌어.
한 잔해?
<laughs> 벌써 뿌얘졌어.
<laughs> 이대로 한 잔해? 응?
벌써 뿌얘졌어요. 색깔이.
이대로 한 잔이야?
아직 영양가가 없어요. 지금은.
그건 다 나왔다, 야, 막. 빈집이네, 그냥.
음, 그래서 이 집이 약이 되니까, 그래서, 오, 아주 양, 오, 으, 애벌레.
응.
아까운 애벌레 떨어지네. 어, 또 나왔네, 벌써.
어, 또 나왔단 말이야. 한, 한 하루, 하루나 이틀 정도 있어야 이제 날아갈 정도, 그 정도 되겠구만.
음, 그러나,
<laughs> 술로. <laughs>
다 죽었어. 야, 씨, 더 떨어야 돼.
술로. 더 따라를. 야, 완성. 말벌주.
자, 방금 담았는데요. 애벌레가 많다 보니까 이게 뿌옇게 벌써 우러나, 뿌였습니다. 뿌여, 이제. 이제 뭐, 며칠 되고, 한 달, 두 달 되면, 이게 이제 새카맣게 색깔이 우러날 겁니다. 야, 이렇게 이제 좋은 술 담았으니까, 나중에 또 술 한잔 먹는 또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